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많이 궁금해하셨던 차고문 설치 과정을 설명해 드릴게요. 설치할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물건들을 내리고 사전 작업을 해요. 손발이 바쁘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차고문을 단단하게 지탱해주는 프레임을 수평에 맞춰 설치해요. 차고문이 움직이는 길의 역할을 하는 트랙을 고정하는 모습이에요. 끙차끙차 단단하게 고정하고 있죠? 차고문의 기본 뼈대인 프레임과 트랙 설치가 완료된 모습이에요. 설치 후 모습이 상상이 안 되네요. 국내 유일 코아드에서만 사용하는 손가락 보호 핑거 판넬을 설치해요. 일반 판넬보다 핑거 판넬은 설치하기가 까다로워서 국내에서 이 판넬을 사용하는 곳은 코아드밖에 없다고 해요. 차고문 설치 후 더 높은 밀폐력을 주기 위해 설치가 까다로워도 좋은 자재를 사용하려는 노력이 대단하죠. 차고문은 수평과 간격이 조금만 달라도 문이 작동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줄자랑 레벨기를 사용해 수시로 확인을 한답니다. 꼼꼼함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판넬을 잡아주는 스프링을 연결해요. 스프링은 모터가 고장나도 수동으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게 서포트하는 역할을 해준대요. 설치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방풍실 설치 작업이 남았네요. 이 작업도 코아드에서만 하는 작업이래요. 마지막으로 모터를 연결하고 작동 테스트를 해요. 문제가 없으면 고객에게 사용 방법을 알려주면 차고문 설치가 끝나요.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더 궁금한 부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